장난이 아닌 게 여기는 에어컨이 없어요. 아고다 상에는 올타이에 AC가 있거든요. 없어요. 전기를 쓰다 보면 전기가 나가요. 전기를 충전을 해줘야 다시 쓸수 있어요. 다이들 와. 남들이 사용했던 그대로예요. No, God, please, no. 뭐였지? t 가 s it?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 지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에 h a t is it? 고 뻗었어요 이제 일어나서 저녁밥을 먹으러 갑니다 현재 시각은 10시가 다 되어가기에 빨리 가서 먹을 수 있는 괜찮은 것들을 찾아 먹어야 될것 같아요 밥 먹고 오늘 여기서 바니왕이로 넘어가는 기차가 밤 12시 47분? 엄청 늦죠 근데 밤 기차 밖에 없어가지고 여기는 그걸 타러 가야 할것 같아요 밤 기차라 아마 음식이 안돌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이 돼서 갑시다 밥 먹으러 어제 실비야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도 웍 잡고 나시고랭 돌리신다 군데군데 푸드 트럭들이 있는데 인도네시아는 다들 기본 평타 이상들 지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는 저기 실비아가 있었으면 좋겠어. 실비아 크로플. 크로플 너무 맛있습니다. 실비아 크로플. 실비아. <laughs> I came here to eat this one from South Korea. Yes. <laughs> yes. <laughs> <laughs>

어, yeah. yeah. well, it... oh, nice to meet y you. What's oh. your name? Afed Afed. The Camilan is dreaming. t h a you. t n k you. t h u t h a h a n n k y n a n k you. Thank y o o n k you. t o n k you. t h h o u o u a t h t o u a y 초콜릿, yeah. 티라미수 씨라미수, 여기가 실비하고 yeah. 실비아 남편 그리고 실비아 동생인데 같이 동생이랑 이거를 해요. 너무 맛있어. 스테이션 있어요? 프로볼링고. 스테이션. 여기서 한 걸어서 한 200m 정도 되는 거리. <목소리> 맛있어요. <목소리> 이거 치즈면, <넣으면 목소리> 치즈처럼. <사람은 목소리> 엄청 <목소리> 맛있어요. <목소리> 오늘도 많은 섭스크라이버 <laughs> 밥값도 안 주고 나와가지고 돈 다시 주고 마실 거 사면서 같이 샀어요 돈주 가죠 슬비야 어? I didn't know it's for, I thought it's three This is for your baby Oh y Sorry 한개더한개더 크로플은 기차에서 먹을 거고 이것도 기차가서 먹을 거고 먹어볼까? 배고프다 와얘 비주얼 미쳤는데? 오 진짜 맛있겠다 아 이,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겉바속촉의 정석 현재 시각 12시 다 돼가죠? 12시 37분 기차라 한 4시간 정도 이동하고 다음 목적지는 마뉴왕이 이젠을 갑니다 멋진 화산이 또 기다리고 있죠? 인도네시아 화산 시리즈 너무 좋습니다 마뉴왕이로 렛츠고 여기가 병원인데 진짜 이쁘다 야1 2 시인데 막 음악을 저렇게 길거리에서 반대로 다른 곳은 다추갑니다이집 살면 힘 피곤하겠다 시끄러워. <laughs> 반갑다 한국어. 실비아네 <실비안의> 가족 퇴근했네. <laughs> 모스크 사원 되게 예쁘다. 와 예쁘다. 여행자. Let's 다와 간다. 프로볼링고 스테이션 여기는 기차역 되게 쬐깐한데 되게 예뻐요 기차역 어쩜 이렇게 예쁘냐 아우 시원해 훨씬 더 좋아요 깜짝 놀랐어 너왜 깜짝 놀랐잖아 정신 줄놓고 잔다 어? 갈거 같이요 하지 말래 잘 있어 프로볼링고 라이트 냠냠. 플랫폼 들어왔고요. 기차 아직 안 들어왔어요. 5분 안으로 기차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기서 한 4시간 정도 가면 반영원이. 기차 들어왔어요. 남겨놓은 거 없고.

왕이 도착. 새벽 기차 힘들어. 불려. 이게 기차가 되게 오래된 기차라 보니까 텀이 있어요. 높아요. 어 잠이 쏟아집니다. 쏟아져. 기차에서 잠 한숨도 못 잤어요. 맥스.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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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여기는 그래도 인도 마냥 달려들지 않아 젠틀 젠틀 하시니까 좋다. 자, 스테이션이 이렇게 생겼고요. 아니 왕이 여기 앞간포장 공사하고 있는 아니 왕이 코다 어제 브로모를 트레킹을 계속했더니 한토탈한 그래도 못해도 한 17km 정도를 걸었더니 요새 이렇게 엄살이 늘었지. 파이팅입니다. 와, 다들 새벽부터, 다들 새벽부터 엄청 일찍 일어나신다. 지금 5시도안 되는데 벌써 다문 열고. 장사 시작하셨어. 대단하시다. 갑자기 꼼꼼한 대로, 가로등도 별로 없는 대로 가네길 맞겠지? 내리막이라 길을 잘 살피고, 일단 카메라에 안 담긴 게, 아, 어두워서. 실계천, 실계천이라기보대 계곡물처럼 살짝 그런 느낌으로 흘러가네요. 와, 자연 속을 지나서 가는 것 같은 느낌? 이건 좋다. 카메라 하나도 안직기기 때문에. 차가워서. 가자. 이 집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가 숙소. 기차역 옆에. 이렇게, 이렇게. 뭐가 나를 자꾸 뒤에서 뭔가 잡아 당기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무겁네. 이상하네, 기분이. 귀신인가? 숙소. 기차. 도착했습니다 어디서 어, 대량 난감한 예약을 했는데 여기가 바로 기차역 옆에는 붙어있긴 한데 좀 매진 곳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리셉션 건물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이 건물도 이 기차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어떤 방은 이렇게 돼 있고 이래가지고 다 모양들이 똑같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어떤 게 리셉션이고 어떤 게 방인지 구분이 안 가고 그리고 리셉션이란 팻말 자체가 없어서 체크인을 못하고 있어요. 아이고야 이건 뭐다 아닌데 드디어 체크인합니다. <laughs> 제가 예약한 방은 에어컨이 있는 방이라 어 에어컨이 없으니까 있는 방으로 교체해달라 했더니 오늘 좀 있다 한 시쯤 되면 한방 나가면 그 방으로 옮겨가기로 했어요. 일단은 여기서 아 너무 졸리다. 다섯 시니까 그냥 세수하고 이빨만 닦고 빨리 자야겠어요. 빠빠. I go the website on side there there is explain there is all air, con, air condition every single. 나 아니야. 안 하면은 나 아픈데 너는 내가 안 하면 이빨. 이 코사한테 무슨 무슨.

어... 여기가 제일 가까워서 제가 예약을 했어요 왜냐면 새벽에 오니까 그래서 왔더니 일단 어제는 새벽이 5시라 너무 늦어가지고 그냥 들어와서 잤어요 근데 그때 찝찝했거든요 안내해준 방이 이런 타입의 방이었는데 보기에는 멀쩡이고 좋아 보여요 근데 안으로 들어가 보면 방을 바꿔달라고 했더니 다른 방 상태 다 이래요 A씨 있는 방으로 바꿔달라 했더니 A씨 있는 방은 돈을 더 내래요 아, 안 되겠다. 계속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렸는데 아무것도 안 해줘서 제 생각엔 다른 곳으로 가는 게 낫겠어요. 일단 어제밤에 와서 낮에까지 좀 기다려달라고 해서 기다린 다음에 얘기했고 또기다려달라 해서 기다렸는데 그냥 자기 일할일 하고 그러오셔어서 트리스 받지 말고 나가야 될것 같아요. 일해야 하고 오늘 새벽에 밤늦게 움직여야 해서 다른 숙소를 찾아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 클리닝업 하는 거 봤거든요. 체크아웃 했는데 베개하고 깔판하고 그냥 여기 아, 햇빛에다 널어요. 그리고 10분 뒤에 가져가서 다시 깔아요. 와, 갑시다. 차 불러서 그래 봤어요. o k a y thank you. 체크인합시다. 좀 사람 나오지자, 제발. 아 여기 굉장히 피스프레스 좋다. 29좀 아, 사람답게 있자을어요 <놀람>